이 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임자년에 신해월 임자일 갑진시에 태어난 건명 남성사주입니다. 목이 하나, 화가 없고 토가 하나, 금이 하나, 수가 5개. 한눈에 봐도 좀 사주가 특이하게 보이죠. 이 사주에서 화는 여기서 부인입니다. 배우자인데 배우자가 없는 사주에다가 배우자를 어렵게 하는 글자가 여기서 7개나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지금 사람이 47살 37대운을 살고 있는데 이제 마지막을 살았습니다. 근데 41살 계사대운에 계사년에 사회 충월하니까 부인이 꺼졌다. 그래서 그때 이제 부인이 사망한 사주예요. 사망한 사주고, 또 을묘 대운까지는 그래도 운이 좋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앞으로 병진 대운부터는 참 운이 잘못 갑니다. 병임충 병임충 하니까 그때도 또 부인이 문제가 됩니다. 병임충 중에서. 그래서 이제 이때도 부인이 이제 있으면 이제 이때도 부인이 죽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그 다음에 또 사해충이 또 돼요. 요 사해충이 또 되니까 이때도 문제가 되고, 또 자오충이 또 되니까 이때도 문제가 되고, 그래서 이 사람은 앞으로 재혼하면 안 된다. 재혼하면 여자가 죽습니다. 이 사람한테 가면. 그러니까 그래서 이걸 알고 재혼을 하든지 사주를 물어보고 해야지. 남자가 괜찮다, 멋있다, 돈 있다 해가지고 덜퍼덕 결혼했다는 죽는 거예요. 이거는. 왜냐하면 여기서 배우자는 불입니다. 불. 근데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사주의 특징이 물이 7개입니다. 물이 7개하고 불이 하나하고 싸우는 거예요. 그거 누가 이기겠습니까? 불은 무조건 한 방에 꺼져버리죠. 그래서 무서운 사주다. 상당히 성격도 강할 뿐더러 날카롭고 물천지니까. 그래서 이 사람은 화운이나 토운 들어오면 안 됩니다. 아주 운이 나빠요. 그래서 이 사람은 전반전 운이 괜찮았다. 후반전 아주 비포장도로 날씨로 치면 흐리고 비바람 몰아치는 운을 살아가야 됩니다. 앞으로. 그래서 문제가 되고, 너무너무 운이 흉운으로 살아가는 그런 운이에요. 거기다가 이제 금년에도 여기 진술충이 되니까 금년에도 직장을 그만두었다. 직장이 깨지는 거예요.
직장이 깨지니까 직장이 그만두고 실업자가 됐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내년에 기해대운도 올해나 별 차이가 없이 나쁘고 계속 운이 나쁘게 가서 지금까지는 운이 좋았으나 이제 47살 병진 대운부터는 운이 형편없이 간다. 그래서 참 문제입니다. 그래서 저렇게 오행이 일방적으로 돼 있는 사주는 무서운 것입니다. 이 사람은 이제 건강도 이제 심장도 문제고 이제 혈압, 당뇨, 혈압, 신장병, 콩팥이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심장, 가슴에 심장이 문제가 됩니다. 혈관계가 문제가 돼요, 이 사람은. 그래서 건강도 문제고 운이 나빠지니까 이제 계속 갈수록 문제가 됩니다. 나이도 먹고. 그래서 참 형편없다. 무서운 사주다. 배려심 부족하고 남하고 다투기 좋아한다. 성은 상당히 강하고 또한 술도 좋아한다. 임수가 해월달에 태어났습니다. 진시에 아침에 다 춥죠. 그래서 추운 사주다. 저 갑목 식신은 그 있으나 마나 물로 다 흡수했죠. 물속에 물 천지에 그 나무 하나가 아슬아슬하게 붙어 있는 건 저건 뭐 나무도 아닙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토나 화가 운 되면은 아주 흉한 운이다. 금수목은 글도 운이 대체로 괜찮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참 무시무시한 사주인데, 그래서 이제 자식을 하나 두었으나 자식이 또 물속에 떠내려 가니까 자식도 위험하다 이렇게 돼서 문제가 참말로 많은 사주입니다. 이 사람은. 예.